바스훌은 성전을 실제적으로 감독하고 다스리는 힘이 있는 사람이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일 절에서 예레미야가 어제 본문에서 힌놈의 골짜기에서 예언했던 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이다 했던 말씀, 토기를 깨트리면 다시 붙일 수 없다라는 그 예언을 들은 것이지요. 이 바스훌이 그것을 듣고 이 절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두었더니, 예레미야를 끌고 와서 성전의 베냐민 문 위층에, 즉 많은 사람이 볼 수 있는 곳에서 그를 때리고 목에 고랑을 채웠다. 옛날 춘향전 같은 데 보면 목에 칼을 씌웠지 않습니까? 그런 일들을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망신 주었다라는 것이에요. 그의 입장에서는 예레미야가 민심을 어지럽히고 있다 생각한 것이지요. 또 성전이 이 당시에 본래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장사판이 되고 있는데 성전 영업에 예레미야가 방해가 된다 생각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온갖 수모를 준 후에 삼 절에서 더 이상 심판을 선포하지 말고 성전에 얼씬거리지도 말고 그런 경고를 하고 나서 예레미야를 풀어주었습니다. 풀려나면서 예레미야가 마지막 자존심을 지키려는 듯 바스훌에게 한마디 하였지요. 하나님이 네 이름을 바스훌에서 마골 밋사빕으로 바꾸실 것이다. 본래 이름이 바스훌이지만 마골 밋사빕으로 네가 바뀌게 될 것이다. 바스훌이란 이름은 자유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지요. 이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을 잘 믿, 믿겠다는, 하나님께 순종하겠다라는 선택을 하길 우리 주님께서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아담은 주님께서 주신 자유를, 자유를 가지고 불순종을 선택하였지요. 하나님 없이 살겠다고, 내 인생의 주인이 나 자신이 되겠다라는 선언이었습니다. 그 아담 이후로 태어난 모든 인간은 죄의 영향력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바스훌 역시 자신에게 주어진 자유를 가지고 불순종의 길을, 죄의 길을 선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제사장으로서 성전의 총감독으로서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 인도해야 되는 그런 책임감이 있었지요. 성전의 감독으로서 많은 사람의 신앙을 돌보아 주어야 했습니다. 신앙 지켜주어야만 했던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 없는 자유는, 하나님 없이 살겠다라는 자유는 죄의 길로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바스훌이란 이름답게 많은 사람에게 자유를 주는데 하나님 적당히 믿고 싶으면 그래도 된다는 자유를 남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자유에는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하는 때가 오고 있지요. 지금의 자유를 남발하면 죗값을 치르는 날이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주신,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에게 주신 새로운 이름 마골 미사빕은 사방으로 두려움을 당한다, 사면 초가를 겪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도 심판의 날이 있게 될 것인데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 나에게 주어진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 없이 사는 것을 택할 것인가. 이런 선택에 따라서 마지막 날이 결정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당장의 달콤함으로 하나님 없는 인생을 택하면 언젠가 사방으로 두려움을 당하는, 사면 초가를 당하는 심판의 날이 반드시 찾아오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 온세계교회 성도님들 역시 영원한 것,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선택하기를 소원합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온갖 수치와 모욕을 당한 예레미야가 칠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여기 하나님이 나를 권유하셨다라고 나오는데 속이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에서는 칠 절을 이렇게 번역하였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나를 속이셨으므로 내가 주님께 속았습니다. 주님께서는 나보다 더 강하셔서 나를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들이 날마다 나를 조롱하나이다. 하나님 때문에 내가 이게 무슨 꼴입니까? 너무하시는 거 아닙니까? 불평하고 있는 것이에요. 주님 때문에 내가 망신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처음 부르셨을 때, 선지자로 부르셨을 때 그는 안 하겠다고 했어요. 예레미야 일 장을 보면 온갖 핑계를 대며 저는 못하겠으니, 저는 선지자 노릇 못하겠으니 다른 사람 찾아보십시오 그랬습니다. 저는 말을 잘 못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손을 예레미야의 입에 대시면서 나의 말을 네 입 가운데 주겠다 하셨지요. 그래도 안 하겠다고 버티니까 살구나무 환상을 보여주시고 끓는 가마 환상을 보여주시고 마지막으로 내가 너를 반드시 지켜줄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예레미야 일 장 십칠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인데요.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내가 너를 반드시 지켜줄 것이다. 내가 친히 너희 놋성벽이 되어주고 쇠기둥이 되어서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내가 다 막아주겠다 라고 일 장에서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사람들 앞에서 온갖 수치를 당하니까 하나님께 너무 서운하고 속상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주님 앞에 속았다고, 너무 하시는 거 아니냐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지자가 이렇게 불결, 불경스럽게 하나님께 원망해도 됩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나의 상황을 가지고 불평하고 원망해도 되는 것인가요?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께 이런 투정을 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시편을 보면 수많은 시들이 절반 이상의 시가 탄식시잖아요. 원망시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왜, 왜 이렇게 힘, 힘들게 하십니까? 내 인생에 왜 이런 괴로움을 주시는 것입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부르짖어야지, 그 모든 부르짖는 과정을 거쳐야지 우리 인생의 아름다운 시편이 쓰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너무나 고상하기만 해서는 사실은 우리 신앙 성장에 있어서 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때로 우리 마음 그대로 주님 앞에 솔직하게 털어놓는 그런 기도가 필요합니다. 힘들면 힘들다고, 하나님 너무하시는 거 아니냐 원망할 수도 있고 하나님께 투정 부릴 수도 있습니다. 주님 앞에서 그러면, 주님 앞에서 원망하면 주님이 다 이해하시고 넓은 품으로 받아주시는 거예요. 주님 앞에서 하시면 됩니다. 그 마음이 주님에게 떠나지만 않으면 하나님은 다 품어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가 너무나 속상해서 하나님께 원망도 하면서 내가 더 이제는 차라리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지 않겠다 굳게 다짐을 하고 있는데, 구 절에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도저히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지 않고는 참을 수가 없다, 견딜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지금 예레미야의 마음이 너무나 괴롭습니다. 하기 싫은데, 나도 사람들에게 좋게 좋게 말하고 싶은데, 안 좋은 이야기 하고 싶지 않은데, 하지만 할 수밖에 없는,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이 너무나 답답한 것이에요. 너무나 괴롭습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이십 장은 예레미야의 겟세마네 기도라는 별명이 있어요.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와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신 장면과 흡사한 것이지요. 성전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성전의 제사장들에 의하여 고통받고 외면당하실 때의 그 아픔, 그 눈물의 부르짖음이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의 부르짖음과 똑같다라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창에 찔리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수치와 모멸을 당하신 것처럼 예레미야가 성전에서 바스훌에게 맞으며 당한 모욕과 똑같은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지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랬을 때 누구는 세례 요한, 누구는 엘리야, 또 더러는 예레미야라고 합니다 했던 것처럼 예수님과 예레미야는 너무나 흡사합니다.
그래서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오늘 본문에 예레미야가 자신의 출생, 자신이 태어난 것을 저주하기까지 했어요. 자기가 태어난 것을 저주한 사람이 성경에 두 명 나오지요. 욥과 예레미야입니다. 지금 예레미야가 욥처럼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절망의 고통 가운데 나오는 부르짖음, 그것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위해서 하신 겟세마네의 기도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 절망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당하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임 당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영원한 승리로 역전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 처참한 십자가의 수치가 부활의 영광으로 나타난 것이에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 역시 부활과 승리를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영광을, 그 승리를 우리가 간직하였사오니 예레미야처럼 복음 전하지 않고는 도저히 견딜 수 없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사랑을, 십자가의 은혜를 전하지 않고는 내 마음이 불타는 것 같다는 그런 열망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브이아이피 축제가 있다고 하면 우리 가족에게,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 이웃에게 교회 가자고 하면 싫어할 수 있어요. 십 절 말씀 보니까 친한 벗이 예레미야를 싫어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정말 친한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니까 친한 벗이 예레미야를 싫어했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내가 교회 가자고 시월 십육일에 브이아이피 축제가 있으니까 우리 교회 한 번만 가보자 이야기하면 싫어하겠지 생각하며 말하기가 꺼려지기도 할 것이에요. 코로나 이후로 교회 이야기하는 것 자체를 사람들이 안 좋아하니까 하지 않아야 되겠다. 평화를 주어야지. 그러나 바스후르에게 주어진 이 자유를 남용하다 보면 어떻게 되었지요? 결국 지옥 가는 거잖아요. 언젠가 사면초가에 사방의 두려움에 그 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이 예레미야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가족, 우리의 이웃들이 지금 당장에 주어진 자유를 가지고 사방의 두려움 가운데 그 심판에 처하지 않도록 복음 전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레미야의 이 겟세마네의 기도, 그 간절한 기도 가지고 내가 당한 이 수치와 모멸이 나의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당하신 그 은혜, 나를 위한 은혜인 것을 생각하며 그렇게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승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증거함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축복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말씀 듣고 찬양하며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오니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승리하는 하루, 주님과 동행하기 때문에 역사가 나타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스훌이 그 자신의 이름답게 자유를 가지고 있지만 그 자유를 남발하며 죄악의 길로, 멸망의 길로 향하고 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가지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을 가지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건강을 가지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물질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용할 수 있는 우리 온세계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앞에 비록 좁은 문 같지만, 좁은 길이 같지만 이 길의 끝에는 영생이 있고 참된 생명이 있고 참된 축복이 있음을 우리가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 필요한 것들 주님께서 아시지요. 각자의 상황에 따라, 각자의 형편에 따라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 제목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간구, 우리의 간절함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하나하나 기억하여 주시고 하늘문을 오늘도 활짝 열어주셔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 공급하여 주시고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 온세계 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브이아이피 축제가 준비되고 있고 또 인카운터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런 복음 전하는 사역 가운데 우리의 열정을 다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레미야와 같이 복음 전하는 일에 간절함이 있게 하여 주시고 기도로 우리 마음을 합하여 이 모든 일들을 잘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가족들, 또 우리의 친척들, 우리의 이웃들, 하나님 혹시 자신에게 주어진 자유를 가지고 멸망의 길로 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방으로 우겨쌈당할 그 일들, 그날이 머지않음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 전하며 생명 전하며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랑을 날마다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온세계교회 날마다 축복하여 주시고 이 성전에서 기도드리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 나라의 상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날마다 말씀이 흥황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든든히 서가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고 그 가정과 하시는 모든 사역 가운데 은혜와 축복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예물드릴 손길이 있습니다. 적혀진 모든 기도의 제목들 주님께서 하나하나 기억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도 하나님의 예배의 자리에 나왔다가 각자의 삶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오늘도 우리가 만나는 사람과 또 오늘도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가 하는 모든 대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오늘 하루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줄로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